젠틀맥스 프로 플러스를 저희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장비잖아요.
네. 네. 네, 네, 네.
그 장비와 우리 일반적으로 쓰는 엘리나 클라리티나 노블렉스랑 어떻게 다른지, 왜 젠틀맥스로 하면 훨씬 더 효과가 뛰어난지,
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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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쉽게 설명하면 파워가 강하면 어떻게 돼요?
막
화상을 입을 거 아니야.
음,
아프고 막
아프고 화상 입고. 그런데 젠틀은 정말 말 그대로 젠틀해요.
음,
젠틀하다.
타타타타타탁 이렇게.
어,
그러니까 막 하나를 몽둥이를 때리는 거랑 몽둥이를 쪼개서 탁 때리는 거랑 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? 똑같은 파워를 주더라도 훨씬 더 좀 안전하게 갈 수 있다는, 그러니까 덜 아프고, 이게 장점이겠죠.
디테일,
그리고 부드럽고.
부드럽게.
세밀하게, 빠짐없이.
그러니까 이렇게 탁 때리는 거하고 타타타타탁 때리는 거하고 뭐가 다르냐는 거죠. 그 차이인 것 같아요.
음,
아무래도 훨씬 더 장비 자체의 퀄리티도 높고, 그렇죠.
당연히. 그건 당연한 얘기. <laughs> 아, 그 질문이 이렇게
맞아요.
음,
많아요?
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저희가 항상 설명을 해드리고 있고요. 또 이제 고객님들께서 많이 이제 조금 듣고 오시는 게 일반 장비로 했을 때보다 젠틀맥스로 하면은 횟수도 훨씬 덜 해도 되는지.
음,
아, 그런 건 있어요.
그래서 제가 맞죠, 맞죠.
맞아요. 일단 횟수도 횟수지만 제가 볼 때는 안정성의 문제라고 보거든요. 그래서 젠틀맥스가 효과도 좋고, 우리가 빨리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는 강한 파워를 부드럽게 썼다는 그 말이거든요. 근데 강한 파워를 항상 쓸 수가 없어요. 이 피부라고 하는 한계가 있기
맞아요.
음,
때문에.
재생이 돼야 하니까.
그런데 그걸 부드럽게 때려주니까 좀 멍이 덜 들죠. 쉽게 말하면.
음,
이게 제가 확실히 느낀 게 일반적인 장비를 이제 남자분들은 얼굴 제모 많이 하시니까 쓰고 나오신 고객님하고 젠틀맥스를 쓰고 나오신 고객님들이 얼굴 빛이 좀 다르더라고요.
음, 어허,
예, 훨씬 덜 붉고 덜 아파 보이시고, 또 실제로 하시는 말씀들이 젠틀맥스를 하고 나면은 안 아프네요?
음. 저는 그걸로 하려합니다.
괜찮은데요? 이렇게 말해요.
저는 네, 그걸로 하려합니다.
당연하죠.
저희 병원 제모센터에 토닝 장비를 제가 갖다 놓은 이유가 있어요.
몰랐습니다. 네.
맞습니다.
왜냐하면 그렇게 만성적으로 털을 뽑고 오신 분들이 다 검해.
음,
스트레스 받거든.
얼룩덜룩 하더라고요. 예.
맞아, 맞아.
이게 그냥 까만 게
음.
털이 뽑았던 그 자리가.
아니고, 맞아요. 착색이 부분 부분 있으니까 여자분들은 더 예민하시잖아요.
그래서 레이저 제모를 하는 게 이제 평생 깔끔하고 좋죠.